안녕하십니까, 자스터맨입니다. 오늘은 텃밭에서 서바이벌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K1인가 K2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총을 하나 구했습니다. K1 소총 갖고 여기 가서 이제 신원 미상의 한 명과 서바이벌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텃밭의 배경입니다. 여기서 신원을 밝히기를 꺼리는 한 명과 비비탄을 이용한 서바이벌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서바이벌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이프에서 세미로 나갑니다. 헤이! 헤이! 아프다. <laughs> 탄창이 고장났습니다. 어이, 이런 젠장. 그래서 저기, 아파라. <laughs> 이 젠장. 비비탄 이제 맞으니까 좀 아픕니다. 어이씨, 찡겼다. 어이, 어이, 아파라. 이씨.
어이구, 아파라. 씨, <laughs> 아프다. 아프다. 저 뒤로 가라. 너무 세다, 씨. <laughs> 어이구, 아파라. 손에 맞으니까 아픕니다, 이것도. 아! 어휴, 눈에 맞다. 아, 눈에 딱 맞네. 이 비비탄 쓸 땐 장갑도 끼고 그래야 되겠네, 보니까. 자동이다, 나도, 씨. 너무 가깝다. 하늘에 소나기가 올 건지 장마철에 돼서 하늘이 꾸꾸무리합니다. 아까 쌓았던 비비탄들은 재활용 및 환경오염 방지를 위해서 일일이 수거를 다 할 겁니다. 이 넓은 밭에서. 장골.